당신은 행운아입니다. 부모가 없다고 해서 불행하다고 생각했나요? 돈이 없고 아무도 곁에 없는 지금 정말 나만 세상에서 버려진 존재 같나요? 아닙니다. 당신은 보이지 않는 수호령, 지도령과 함께 걸어가는 사람입니다. 부모가 없는 만큼 사람들 눈에 보이지 않는 그 존재들이 당신 곁에 훨씬 가까이 와 있다는 걸 이제는 기억해 주세요. 누군가는 부모가 옆에서 돌봐주지만 당신은 부모 대신 하늘에서 온 수호령이 당신을 돌보고 있습니다. 당신은 그걸 느끼지 못했을 뿐입니다. 지금 당신이 숨쉬고 있다는 건, 지금 당신이 두 발로 걷고 두 손으로 글을 쓰고 두 눈으로 세상을 보고 있다는 건 이미 보호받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세상은 보이는 것만이 전부가 아닙니다. 당신 주변에는 항상 지켜주는 존재들이 있습니다. 당신이 태어날 때부터 큰 사명을 안고 내려왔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부모가 없는 삶을 선택한 겁니다. 당신의 영혼은 알고 있었을 겁니다. 부모가 없는 만큼 하늘에서 인도자가 따라올 거라는 것을 당신은 잊었을 뿐입니다. 이제부터는 아침마다 이렇게 말해주세요. 나는 행운아다. 나는 보호받고 있다. 나는 숨쉬는 것만으로도 축복받은 사람이다. 나는 내 인생을 감사하며 걸어간다. 숨을 쉴 때마다 두 손으로 무언가를 할 수 있다는 것에 감사해보세요. 그 감사가 바로 당신 인생으로 흘러들어오는 복의 에너지 통로가 됩니다. 감사는 에너지입니다. 감사는 기도입니다. 복은 준비된 마음 위로만 흘러옵니다. 당신이 나는 행운아다. 그렇게 말하는 순간부터 복은 당신에게 달려오기 시작할 겁니다. 부모가 없는 것은 불행이 아닙니다. 당신은 하늘에서 선택받은 영혼이니까요. 나는 당신이 행운아라는 걸 믿습니다. 당신은 절대 혼자가 아닙니다.